네. 그날 아내 눈치를 피해 김 씨 집에 종일 있었는데 김 씨가 컴퓨터로 뭔가를 검색하는 걸 보여주더니 어떤 화물 트럭을 사는 게 좋을지 물어봤다고 했습니다. 그때 대출 사실을 알게 됐다고 했고요. 피해자한테 트럭을 살 거면 자기 회사 트럭을 중고로 인수하는 게 어떻겠냐고 했더니 피해자가 그건 싫다고 하더랍니다. 그래서 회사가 지금 힘들다, 한 300, 400만 원 정도만 빌려달라고 했더니 피해자가 트럭 살 돈도 부족하다며 그것마저 거절했다고 합니다.
아, 그거는 사정이 돼야 돼도 그럼 그 사람 마음이지.
그럼 뭐 섭섭해서 그랬단 얘기예요?
네. 혼자 사는 게 불쌍해서 아내가 싸준 도시락도 나눠 먹고 밥도 몇 번 사줬는데 돈 한 푼 보태주지 않는 게 화가 나더랍니다. 뭐야.